기특한 벙식이. 여러분, 벙식이 너무 기특하지 않았나요? 사실 벙식이의 성장기라 봅니다. 즙짜고 하남자였던 찐따 찌질이 같았던 그런 벙식으로부터 이번에 좀, 좀 탈피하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벙식이가 이번에 촌장 라이브 진행을 했는데 진행도 진짜 잘했어요. 센스있게 잘 끊기도 잘 끊고 이십칠 기 영식이가 짓궂게 벙식이한테 얘기해 할 때도 벙식이가 딱 이렇게 잘 마무리하고 답변도 잘하고, 이십칠 기 영식이가 이번에 나솔사계 벙식이까지 나왔는데도 너무 적은 거 아니냐, 팔 주밖에 안 했다, 왜 이렇게 짧게 끝나냐라고 하니까 오히려 벙식이는 지금 어차피 노선이 분명하게 정해져 있는데 길게 끌 이유가 없었다, 지금 오히려 지금 끝낸 게 잘 된 거다, 이렇게 말하는 거 보고 벙식이 이 친구 너무 진행 깔끔하게 잘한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에 이십칠 기 영식이가 말한 거에 동조해가지고 같이 막 어? 말이 되냐, 내가 나왔는데 내가 나왔는데 최소 십 주 이상은 해야지, 이런 식으로 말했으면 재수없고 꼴보기 싫고 꼴값이었을 텐데 벙식이가 진짜 딱 그 순간에, 안 그래도 그 전에도 지금 계속 촌장 라이브를 진행을 잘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딱 그렇게 하는 장면에서 진짜 더더욱 더 괜찮더라고요. 맞아요. 진짜 제가 턱식이랑 비교되는 부분이, 턱식이는 지 말을 하잖아요. 계속 지 얘기를 해. 궁금하지도 않은데 듣고 싶지도 않고. 근데 벙식이는 출연자분들 한 명 한 명 얘기할 수 있게끔 물어봐주고 질문해주고 이렇게 하는 게 너무 깔끔하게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벙식이가 이번에 계속 꾸준히 이번 사계에서 좋은 모습이 나왔었고 또 발전되는 모습, 남자가 되어가는 모습 이런 것들이 나와가지고 되게 기특하게 봤습니다. 너무 기특했어요. 근데 벙식이는 참 좋았는데 여기 배엄령, 아 배엄령은 너무, 배엄령이 말만 하면은 다운돼. 배엄령이 무슨 말만 하면 다운돼요. 배엄령 왜 이렇게 말을 재미없게 하지? 그리고 왜 이렇게 쓸데없는 소리 하지? 제가 기억에 남는 배엄령의 질문이 뭐였냐면, 국화님한테 내가 만약 국화님이었으면 되게 의기소침했을 것 같은데 국화님은 어땠냐고. 이게 질문이야 뭐야? 이게 뭐야 질문이. 배엄령이 질문도 그렇고, 그리고 옆에 백화님 있었잖아요. 바로 왼쪽에. 백화님한테 하는 질문도 그냥 가만히 있지. 내가 이렇게 했을 때 백화님 기분 어땠냐고 그거 뭐로 물어봐. 기분 더러웠지. 배엄령 너한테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너가 굳이 말 안 해도 되는데 쓸데없이 말해가지고 기분 더러웠지 뭘 물어봐 그런 걸. 그러니까 질문 하나만 한 거를 계속 질문해가지고 배엄령이 말할 때마다 좀 처지더라고요. 그리고 배엄령 이분이 말이 또 많아요. 말씀을 또 많이 하셔. 재미가 없는데 말을 많이 해. 최악이야. 이게 사람들이 또 채팅으로 배엄령 나오지 말라고 했던 것 같아요. 배엄령 그만 나와라. 근데 또 본인이 또 이게 배엄령 이분이 고집도 세고 자존심도 있어요. 자존심도 세, 고집도 세고. 그래가지고 자기가 또 청개구리 성향이 있다고 다음번에 또 기회 되면 나오겠대. 이제는 제작진이 안 부르죠. 왜냐면 배엄령 이분이 좀 재미가 없어. 백합 영철도 형커 아닌가요? 네. 백합이 아니라 튤립하고 영철 형커 아니고 장미하고 누구였더라? 이십칠 기 영식도 형커가 아닙니다. 이번에 출연자분들이 형커가 없다. 형커가 한 명도 없다. 이런 배엄령 이분이 정말 쓸데없는 고집이 너무 심한 게 뭐냐면, 분명히 배엄령이 바지 갈아입는 중에 튤립님이 십팔 기 영철님한테 불러가지고 뭐 이제 내가 최종 선택하겠다 그 얘기하는 거를 봤잖아요. 눈앞에서 봤잖아. 그러면 이제 빠질 때가 됐지. 최종 선택하는 날인데. 근데 그거를 굳이 와가지고 튤립님 불러내가지고 질척대고 전혀 남자답지가 않았습니다. 튤립님이 좋게 좋게 저번 주부터 이미 거절 의사를 많이 얘기를 했거든요. 튤립님은 이미 저번 주부터. 그러면 이제 아 눈치채고 아 이제 나 이 친구가 나를 부담스러워 하는구나, 내가 빠져주고 이 친구는 영철이를 더 좋아하니까 영철이랑 그냥 이분 뭐 하나보다 하는 게 좋은데, 이분은 그러질 않아요. 계속 질척댑니다. 심지어 튤립님이 마음도 다 정리되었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배엄령이 오늘 튤립님을 붙잡고 이렇게 얘기할 게 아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무리 본인이 아쉬웠어도. 그래서 배엄령이 계속 튤립님한테 막 자꾸 어필하니까 튤립님이 여자친구 생기면 잘해줄 것 같다면서 확실하게 선을 그었거든요. 나는 너의 여자친구는 안 된다. 너가 이제 다른 여자 만나가지고 여자친구 생기면은 잘해줄 것 같다. 이렇게 선을 그었는데도 배엄령은 계속 뭐 내가 여자친구 생기면 폭주기관차다 뿌뿌 이러고 있어. 폭주기관차 뿌뿌 하는 거 보고 튤립님은 더 정 떨어졌을 것 같아요. 이게 배엄령 이분도 나이가 팔십육인가요? 이제 마흔이거든요. 폭주기관차 뿌뿌가 뭐야. 폭주기관차 뿌뿌. 그러면서 튤립님의 소중한 한 표 영수한테 좀 투표해달라고 하는데, 이게 또 드립도 딱 전형적인 부장님 드립. 이게 농담이나 유머가 재밌어야 좀 유쾌하고 그렇게 들리잖아요. 그렇게 보이잖아요. 배엄령 이분이 하는 농담이나 이런 것들이 약간 부장님 드립이야. 소중한 한 표 영수한테 투표해주세요. 이게 뭐야. 이제 끝났는데. 가장 최악은 내가 입장할 때 이 꽃을, 튤립꽃을 안고 그랬었는데, 튤립님도 내가 좀 안아봐도 되겠냐고 약간 작게라도, 그게 제일 좀 최악이었던 것 같아요. 튤립님은 이미 충분히 마음도 정리했다 했고 여자친구 생기면 잘해줄 것 같다고도 했고 이제 확실하게 거절 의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마지막으로 내가 이제 좀 안아봐도 되겠냐, 이거는 배엄령 혼자서 뭐 머릿속으로 무슨 생각한 거야? 무슨 영화처럼 그동안 잘 만나던 연인이 헤어지는 것처럼 자기 혼자 드라마 썼나봐. 자기 혼자 드라마 쓴 거 아니야? 자기 혼자서? 마지막으로 안아봐도 되냐가 뭐야 도대체. 되게 좀 이상했어요 그게. 마지막으로 안아봐도 되냐가. 그러니까 튤립님이 엄청 막 싫어하면서 인상도 이제 표정 관리도 못 하시더라고. 불편하다고. 불편하다면서 거절했습니다. 이게 찝찝하죠. 내가 좋아하지도 않고 계속 거절했는데도 불구하고 한번 안아봐도 되겠냐, 이게 뭔 소리야. 애초에 튤립님이 배엄령한테 여지를 준 것도 아니었는데. 이십사 기 영수님이 이번에 삼수 이렇게 사계를 또 한번 나오면서 살을 빼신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요. 이게 약물로 빼서 그런지 다시 또 찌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영수님이 그 근데 영수님이 촌장 라이브에서 또 얘기했잖아. 자기가 청개구리라고. 분명히 그런 피드백을 받았을 거란 말이죠. 뒷짐지지 말라고. 이 뒷짐지는 게 되게 더 나이 들어 보이고 무슨 아저씨 같고 부장님 같고 삼촌 같고 큰아빠 같고 진짜 막 그렇단 말이지. 특히 여자분들하고 같이 나란히 걸으면서 뒷짐지고 걸으면은 좀 웃겨. 더군다나 배엄령 이분이 배가 또 나왔잖아요. 살을 뺐지만은 또 배가 나왔더라고. 그러면 이제 뒷짐지면은 배가 또 나와 보이는데 뒷짐 안 지는 게 좋다, 그런 거를 이제 충분히 피드백으로 봤을 텐데도 배엄령 이분이 청개구리 성격이다 보니까 계속 뒷짐져서 걷는 거예요. 이 뒷짐져서 걷는 게 어떻게 보면 배엄령 이분이 삼수가 실패하게 된 그런 원인 중에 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시나모로님이 이십사 기 영수님 살 빼면은 배엄령 해제인가요? 라고 하시는데 배엄령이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십사 기 영수님이 나는솔로에 또 나올 것 같진 않거든요. 나는솔로 컨텐츠에서 또 볼 것 같진 않아요. 오늘 튤립님하고 배엄령하고 이렇게 두 분이서 데이트를 했는데, 데이트를 할 때도 배엄령 이분이 사실 좀 여자 여자분하고 마주보고 얘기를 하다 보면은 여자분이 듣고 싶어하는 얘기, 여자분이 하고 싶어하는 얘기, 여자분이 좋아하는 주제, 그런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배엄령 이분은 자꾸 전혀 튤립님이 관심 없는 그런 얘기만 주구장창 하더라고요. 뭐 영포티 얘기하고, 사실 내가 좋아하는 남자, 내가 이제 좀 약간 호감을 가지려고 하는 남자가 본인이 사십 대라고 나 영포티라고 얘기하면 좀 그렇잖아. 근데 그 배엄령 이분은 자꾸 막 자기 뭐 옷 입는 것 해가지고 쓸데없는 얘기 계속 하더라고. 튤립님 일부러 배엄령이 어떤 얘기 하는지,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는지 일부러 자기가 주도하지 않고, 대화를 주도하지 않고 배엄령이 하는 얘기를 들었대요. 얘기를 다 듣고 나니까 나랑 결이 안 맞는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다고 이렇게 인터뷰를 하더라고요. 너무 지루한 얘기만 해요. 지루한 얘기. 튤립님처럼 남의 얘기를 안 끊고 듣는 입장에서는 배엄령 같이 이런 분들은 진짜 완전 최악이죠. 최악. 듣다가 지죠. 듣다가 재미가 없는데 좀 티키타카가 되고 상대방 의견도 물어보면서 서로 이게 대화가 돼야 되는데, 배엄령은 자, 자기가 이제 하고 싶은 얘기만 하잖아요. 지루하게 말도 늘어지고 말도 되게 느려요, 배엄령 이분이. 그러니까 이제 튤립 입장에서는 질리지. 너무 안 맞았다고 하더라고요. 배엄령 이분이 말을 하실 때 말을 딱딱 끊어가지고 빨리빨리 빨리 이렇게 딱 돼야 되는데, 자연스럽게 좀 돼야 되는데 좀 나무늘보처럼 말 끝이 늘어져요, 배엄령 이분 보면은. 그리고 오늘 일팔기 영철님이 튤립님이 최종 선택 안 할 것 같다면서 불안했잖아요. 최종 선택을 안 할 것 같다는 생각이 스쳐 지나갔다. 일팔기 영철님이 튤립님하고 최종 선택에 대해서 얘기하고 차를 태워준다고 했을 때 튤립님이 내가 이제 편해지면은 탄다, 불편하면 차 안 탄다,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일팔기 영철님이 선택 안 하는 줄 알고 있었거든요. 그때 이렇게 일팔기 영철씨가 불안해하면서 최종 선택을 안 할 것 같다는 생각이 스쳐 지나갔다고 하니까 배엄령이 뭐라고 했냐면은 충분히 그럴만하대. 튤립님이 충분히 최종 선택을 안 할만하다는 식으로 그렇게 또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게 또 너무 얄밉게 말하는 게 좀 있어, 배엄령 이분이. 피치 베이지님께서 질투 아니었냐고 하시는데 맞아요, 질투였던 것 같아요. 질투. 내가 안 되는데 네가 되는 거에 대해서는 막 이렇게 축하해주고 응원보다는 너도 안 될만 하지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 않았을까. 근데 저는 일단은 여기 보면 배엄령이 일팔기 영철님이 나보다 낫다는 걸 인정 못했던 것 같아요. 내가 너보단 괜찮은데 네가 나보다 인기 많다고? 나 이거 인정 못해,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 계속 이제 일팔기 영철보다는 내가 낫다. 그러다 보니까 끝까지 튤립님한테 마지막까지 최종 선택한 것도 그런 의미가 있지 않았을까. 지고 싶지 않아서. 솔직히 배엄령 최종 선택 왜 해? 이게 막 용기 있고 남자답고 그런 게 아니라 아, 막 아집이라고 해야 되나? 튤립님이 일팔기 영철 선택하고 일팔기 영철님한테 살짝 안겼잖아요. 오히려 그게 어떻게 보면 배엄령한테 배엄령 너하고는 확실히 일팔기 영철이가 너보다 낫다, 이거를 좀 보여준 느낌이 있었어요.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이번에 배엄령이 남자 출연자들 중에 어떻게 보면 가장 가장 별로인 모습으로 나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여기 튤립님하고 일팔기 영철님도 형커가 아닐 것 같았어요. 사실 커플도 안 될 줄 알았는데 커플이 됐고, 형커는 아닐 것 같았던 게 이유가 뭐였냐면은 일팔기 영철님도 배엄령이랑 튤립이랑 얘기하고 있을 때 왠지 일팔기 영철님도 배엄령이 싫었던 것 같아.
배엄령이 뭔가 마음에 안 들고 자꾸 나를 은근히 내가 너보다 낫다 이런 식으로 배엄령이 계속 그런 티가 나니까 일팔기 영철님도 좀 배엄령한테 똑같이 좀 쪼잔한 모습으로 이렇게 나오려고 하는 게 좀 있더라고요. 배엄령한테 지고 싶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알람 맞춰놓고 배엄령이랑 튤립이랑 딱 그 시간이 딱 되니까 알람 소리 들려주면서 입장한 게 그게 진짜 일팔기 영철씨가 너무 속이 좁아 보이고 짜쳤어요. 이번에 일팔기 영철님이 일팔기 때에 비해서 그래도 좋은 모습이 많이 나오고 분량도 있었지만은 아 그렇게 남자다운 모습은 잘 모르겠어요. 굳이 이 둘 서로 둘이 막 싸우긴 하는데 튤립님 입장에서 그냥 그런 거예요. 튤립님이 제 생각에는 튤립이 울었던 게 이거 그냥 제가 이제 약간 스토리텔링인데 현타 와서 울었나? 현타가 와서 울었나 싶어요. 아 물론 튤립님이 운 거는 배엄령한테 미안해서 울었다고 생각합니다. 배엄령이 끝까지 계속 질척대니까 아 배엄령한테 미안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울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남자들 때문에 울었다기보다도 여자 출연자들끼리 사이가 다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여자 출연자들 좋은 출연자들 많이 만났는데 이제 헤어진다 생각하니까 슬퍼가지고 남자 때문에 울었다기보다는 그 여자 출연자들끼리 좋았던 게 이제 끝나니까 이런 엠티같이 놀라운 분위기가 끝나니까 그게 아쉬워서 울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말하다 보니까 배엄령 때문에 운 게 아니야. 배엄령한테 미안해서 울었다기보다는 그 뒤에 서있던 여출들하고 헤어지는 게 아쉬워서 그래서 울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무튼 배엄령은 이제 시청자들이 원치 않기 때문에 더 이상 못 나올 거라 봅니다. 확실하게 빌런처럼 나오던가 아니면은 확실하게 좀 남자답게 나와가지고 커플이 되던가 둘 중에 하나 해야 되는데 배엄령은 재미없고 어중간하고 지루하고 그랬어요. 이제 여기서 나는솔로에서 더 이상 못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탁형 배엄령 튤립 안 하려고 했던 이유 논평하셨나요? 배엄령이 튤립 안 하려고 했던 이유요? 그냥 아쉬워서 안 하려고 하지 않았을까요? 근데 저도 사실 잘 이해가 되진 않는데 아 근데 갑자기 생각드는 건데 여러분, 배엄령 이분이 되게 오랫동안 어떻게 보면 여자분을 안을 만한 그럴 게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마지막으로 내가 좋아했던 여자니까 한번 안아봐도 되겠냐, 안으면 안 되겠냐 이렇게 한 거 아니었을까요? 여자분을 안아볼 만한 기회가 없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안아보려고 한 거 아니었을까. 폭주기관차. 근데 진짜 폭주기관차네. 배엄령 이분이 그래도 진짜 폭주기관차는 폭주기관차입니다. 내가 어느 정도 호감이 있고 썸 타던 그런 내가 좋아하는 남자가 그런 말 한다면은 좀 주저하다가 뭐 안길 수도 있고 그런데 배엄령은 처음부터 튤립님이 안 좋아했잖아요. 그러니까 좀 배엄령이 너무 눈치가 없었다는 거죠. 그동안 계속 좋았던 모습, 보기 좋았던 모습 이런 게 나왔다면은 사람들도 어 그래 헤어질 때 아쉬워서 저런가 보다 그렇게 보는 사람도 있을 텐데 배엄령은 계속 뭔가 좀 비호감적 이미지가 많이 나왔었잖아요. 그래가지고 더더욱 이 안아본다는 말이 너무나도 안 좋게 보였던 것 같아요. 이십팔 기 때는 빌런분들이 있어도 이십팔 기 돌싱특제 때는 그래도 다 유쾌하고 재밌고 그런 게 좀 있었잖아요. 배엄령 이분은 그런 유쾌한 면보다는 지루하고 재미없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엄령을 아주 좀 안 좋게 비호감으로 많이 보시는 것 같습니다. 자기 정리했다는 여자한테 왜 자꾸 가가지고 스킨십을 하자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절대 순수남 아닙니다 라고 하시는데 주준이 말씀 들어보니까 그러네요. 정리했다는 여자한테 자꾸 가가지고 스킨십 하려고 한 거는 바람직하지 못하긴 했네.
호감을 보여준 적도 없었는데. 아무튼 저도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왜 안아주려고 했는지. 촌장 라이브에서 그런 거 왜 안 물어봤지? 벙식이가 착하다. 제가 만약에 촌장 라이브 엠씨였다면은 촌장 라이브 시작하자마자 배엄령 왜 튤립님 안으려고 했냐고 그거부터 물어봤을 텐데 그런 질문이 없었네. 벙식이 착하다. 벙식이하고 배엄령하고 자주 만나고 친한 사이래요. 그러니까 벙식이가 일부러 약간 보호해주려고 그런 질문 일부러 안 했나봐. 비양님께서 재미없는 것보다는 배엄령의 워딩이나 행동에서 상대를 무시하고 까는 게 느껴졌습니다. 맞아요. 십팔 기 영철한테도 그렇고 이십칠 기 영식한테도 그렇고 벙식이한테도 그렇고 은근히 배엄령이 내가 여기 있는 남자들 중에 내가 제일 낫지, 좀 살짝 그 재수없는 거만함이 약간 깔려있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시청자분들이 배엄령이 의도하지 않았겠지만 그렇게 느껴져가지고 다들 좀 안 좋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 고집이 너무 세다는 것 때문에 좋지 않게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근데 벙식이랑 친분 아무도 안 물어봤는데 갑자기 촌장 라이브에서 본인이 얘기하더라고. 쓸데없이 뜬금없긴 했었어요. 갑자기 자기가 벙식이랑 자주 만난다고 얘기하면서 벙식이랑 친분 얘기해가지고. 저는 배엄령보다는 벙식이가 더 괜찮지 않나. 남자를 둘 중에 한 명만 뽑아야 된다. 내가 둘 중에 한 명하고 살아야 돼. 둘 중에 한 명만 골라가지고. 그러면 저는 벙식이를 고를 것 같아요. 벙식이는 성장하잖아요. 벙식이는 이십사 기랑 비교한다면은 배엄령하고 이렇게 벙식이랑 딱 비교를 해본다면 진짜 벙식이야말로 많이 달라졌어요. 이십사 기 때랑 비교했을 때. 반면에 배엄령은 살만 뺐을 뿐이지 그대로고. 저는 벙식이가 좀 성장캐다 보니까 더 정감 가고 벙식이의 달라진 모습이 보게 되면은 기특하고 그렇습니다. 저도요, 벙식이는 그래도 착한 편입니다. 발전도 있고 미운정이지 이제 귀여워 보입니다. 저도요. 귀여워. 아니 왜냐면은 이번에 배엄령보다 벙식이 이분의 벙식이의 인성이 좀 많이 나왔던 사계였어가지고 저는 벙식이가 커플 되는 것보다도 더 뭔가 수확이 있, 있지 않았나 싶었어요. 벙식이는 지금 썸 타는 여자 있다고 합니다. 벙식이랑 배엄령 누가 더 나은지 투표해보라고요? 투표해주세요 여러분들. 탁형 배엄령 칠 퍼센트 콘크리트 지지층 킹 받는다 하시는데 원래 항상 취향이라는 게 있으니까요. 언제나 항상 취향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투표를 잘못한 사람들도 분명히 있어요. 항상 항상 이게 투표할 때마다 투표 잘못하신 분들 꼭 있더라고. 이십사 기 영수 속이 너무 좁고 여유가 없어요. 이십사 기 때 영식이가 목수한테 달려나갈 때 다른 남자들은 어이없고 웃겨했는데 영수 혼자 째려보고 화가 나서 있는 거 보고 그 당시에 벙식이랑 둘이 수준이 똑같았다고 봤습니다. 아 이게 뽀니님께서 너무 또 잘 보신 게 이십사 기 때랑 배엄령은 똑같아요. 이번 사기에서도 삼수까지 했지만은 그때 막 벙식이 질투했던 그때 모습이랑 별반 달라지지 않습니다. 이십사 기 때는 벙식이를 질투했다면은 이번 사기에서는 십팔 기 영철이를 질투해가지고 표정관리도 못하고 계속 불편하게 있고 그런 게 좀 있었죠. 그래서 똑같았어요. 달라진 게 하나도 없었다. 벙식이는 되게 성숙해졌지만은 배엄령은 여전히 똑같았다.